정부 조직안을 갖다가 좀 개편한다고 하는데 정부 조직안을 개편하는데 이름만 바꾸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름이 뭐면 어떻습니까? 부서가 뭐면 어떻습니까? 그 부서의 내용이 알차고 그 부서를 운영하는 공무원들의 생각이 바뀌고 그리고 그 부서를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갈 것에 대한 확실한 아젠다가 필요한 겁니다. 서울일보 3면의 이명매 기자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.
네, 이재명 정부의 향후 5년 국정 청사진을 고안할 국정기획위원회가 16일 현판식으로 첫 출발을 알렸다고 전했습니다. 기획위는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 세부화와 정부 조직 개편안 등을 도맡게 된다고 전했습니다. 기획위는 이날 오전 현판식을 가진 뒤 이 위원장 주재로 1차 전체 회의를 가졌습니다. 이날 첫 회의에서는 국정 어젠다와 세부 계획 수립에 관한 큰 틀의 논의가 이루어졌다고 전했습니다. 기획위 현판식은 이날 오전 10시 서울청사 창성동 별관에서 거행됐으며 이 위원장 이하 기획위원들에 대한 임명장 수여도 진행됐다고 전했습니다. 조기 대선으로 출범한 문재인 정부의 국정기획자문위원회 모델을 적극 참고했다고 전해졌습니다. 기획위는 향후 약 60일 동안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의 대체제 성격으로 운영될 특별기구로 사회 각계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 국정 방향성을 설정하게 된다고 전하며 이 대통령 공약을 구체화해 이를 전개할 구체적 방법론까지 수립하게 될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. 기획위는 국정과제의 내용이나 성격에 따라 단기, 중장기로 나눠 구체화 작업을 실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약 두 달에 걸쳐 진행되는 만큼 신속하지만 정밀하게 이재명 정부의 국정 밑그림을 그려나갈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. 이와 관련 이 위원장은 기후대응 등 우리나라의 미래 대계를 고안할 중장기 과제의 경우 연차별 실행 계획을 꼼꼼히 마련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. 아울러 기획위는 이 대통령의 공약에 포함된 정부 조직 개편안도 주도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따라서 기획위는 정부 조직 개편을 전담할 태스크포스를 꾸려 세부안을 정립해 나간다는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. 이날 기획위가 밝힌 큰 틀의 정부 조직 개편 방향성은 과도하게 집중된 정부 기능의 분산, 재배치, AI 3대 강국 도약을 뒷받침할 정부 효율성 강화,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정부 조직 정비 등이라고 전했습니다. 기획위는 이 밖에 조세, 재정 분야에서도 촘촘한 세부안을 설정해 국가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. 기획위는 인수위가 생략된 현 정부의 국정 밑그림을 그리고 이 대통령이 공약한 국민 대통합 등 주요 국정 어젠다 실현을 위한 구체안을 수립하는 것이 핵심 업무라고 설명했습니다.
대통령 직속으로 설치된 기구인 만큼 국정기획 업무와 관련해 대통령실과도 꾸준한 소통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. 기획위는 향후 분과별로 매일 두 차례 회의를 열고 공약 검토, 분과별 국정과제안과 조직 개편안을 검토하게 된다고 전했습니다. 기획위는 국정계획, 경제원, 경제투, 사회원, 사회투, 정치, 행정, 외교안보 등 7개 분과로 편성됐다고 전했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이명배 기자였습니다. 예. 지금 이게 우리나라가 진짜 굉장히 암울한 그런 시기를 두 번이나 겪었습니다. 한 번은 박근혜 전 대통령 때 탄핵당하는 바람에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보편적으로 대통령 선거가 끝나면 인수위원회를 갔습니다. 그래서 인수위원회에 의해서 몇 달 동안 인수위원회에 그걸 갔는데 두 번이나 문재인 대통령 때도 인수위원회가 없었고, 그다음에 이번에도 우리 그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는 바람에 인수위원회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국정기획위원회라는 것을 아마 발족시켜서 한 60일간 지금 활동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문재인 그 정권 때도 국정기획자문위원회라는 것을 했었는데 아마 이거를 모델로 삼았다고 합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말입니다. 이런 겁니다. 이제 정부 조직안을 갖다가 좀 개편한다고 하는데 정부 조직안을 개편하는데 이름만 바꾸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름이 바꾸는 게 뭐가 문제냐? 예를 들어서 행정안전부라고 그러고 행자부, 행정안전부 뭐 이렇게 한다고 하면 그냥 행정부, 행정안전부 무슨 뭐 이렇게 한다고 하면 그게 뭐가 문제냐라고 하는데 이게 엄청난 예산이 들어갑니다. 이 부서를 하나 만든던가 또 부서 이름을 하나 바꾸면 부서 이름을 바꾸는 데 따라서 들어가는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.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그 부서에 있는 모든 CI가 다 바뀝니다. 그 CI가 다 바뀐다는 건 기존에 해놨던 모든 CI가 돼 있던 서류들은 다 폐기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또 다시 또 <clears throat> 인터넷에 우리 어떤 홈페이지도 다시 띄워야 됩니다. 관련 그 밑에 있는 산하 단체들의 모든 저기들이 다 바뀌어야 됩니다. 어마어마한 손실입니다. 국가의 손실. 내용은 들어가 보면 똑같습니다. 이 일을 이전에 무슨 이름으로 했던 부서로 했던 거나 지금의 무슨 부서가 됐든 내용은 결국은 똑같습니다. 이렇게 괜히 이름이나 바꿔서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름을 안 바꿨으면 어떻? 이름이 뭐면 어떻습니까? 부서가 뭐면 어떻습니까? 그 부서의 내용이 알차고 그 부서를 운영하는 공무원들의 생각이 바뀌고 그리고 정권이 그 부서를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간 것에 대한 확실한 아젠다가 필요한 겁니다. 이게 뭐 이런 거 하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. 저는 우리 이재명 정권에서 그런 것은 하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.